네, 문재인 대통령, 그런데 이 사람하고는 또 어떻게 의논관계를 풀어갈지도 궁금합니다. 바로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인데요. 오늘 두 사람이 만났는데 일단은 굿모닝 소리를 들었습니다. 목소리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굿모닝으로 시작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10년 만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 의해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것에 큰 의미를 둡니다.
저도 앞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라 다른 당과도 늘 대화하고 소통하고 또 필요하면 타협도 하면서 협력을 구하는 그런 자세로 국정에 임하겠습니다.
고 의원님, 저희 어찌됐건 간에 가장 궁금한 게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이 그 합해서 정치를 또 풀어가는 동반자가 될 수 있느냐일 것 같은데요. 어떤 조건들이 좀 맞아야 될 거라고 보세요?
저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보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한 당을 하다가 찢어진 그런 상황인데, 지난 총선 때 이제 호남을 배경으로 해서 굉장히 성장한 당 아닙니까? 네. 그러나 전반적인 그 노선과 가치는 유사합니다. 다른 게 별로 없어요. 이번에 안철수 후보의 사드에 관한 태도 뭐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조금 지적을 했습니다만, 또 국민의당 전체 의원들의 의견은 또 그거하고 다른 거였거든요. 그래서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은 사실은 화합하기가 어렵지 않다. 일부 우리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통합 얘기도 많이 하셨거든요.
네.
그 얘기를 할 만큼 사실은 동질성이 높다. 그런 생각이고요. 이제 대선이 지났으니까 이제 협력하고 또 경쟁할 건 경쟁하고 그렇게 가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네, 알겠습니다. 최석호 기자, 그런데 박지원 대표 오늘 굿모닝은 꼭 아니었다고 그래요. 좀 전에 들려온 소식에 의하면 국민당 내부가 좀 뒤숭숭한 분위기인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짚어줘 보시죠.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3시부터 열린 해단식에서 박지원 대표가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 선거 패배의 책임을 지고 자신뿐 아니라 지도부가 총사퇴하겠다. 안 후보에게는 죄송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국민의당이 요번에 패배 원인을 조사를 해보고 좀 생각을 해본 결과 박지원 상황론이 굉장히 영향을 미쳤다 해서 그 지도부 혹은 의원들 사이에서 박지원 대표가 이제는 좀 이선으로 물러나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러한 의견이 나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박지원 대표도 이것을 수긍을 하고 일단은 지도부가 총사퇴하는 방향으로 갈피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저 의원님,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사실 박지원 대표와 이낙연 지금 총리 지명자가 굉장히 돈독한 사이로 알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국민의당과의 협치 때문에 이낙연 지사를 또 국무총리로 더 생각을 한 건 아닌지 그러한 얘기도 있는데.
뭐 그런 면도 있겠죠. 고려 대상 중에 국민의당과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그쪽에서 가장 또 관계가 원만하고 또 협조가 가능한 사람이 누구냐라는 측면에서도 이낙연 지명자는 점수를 많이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그 박지원 당 대표와 지도부가 사퇴를 했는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선택 아닌가 싶어요. 그 국민의당이 3위의 낙선, 그 다음에 호남에서의 완패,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그림이 그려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지도부는 물러나고 또 새로운 지도부가 구성이 되겠죠. 그러면 새로운 지도부가 구성돼도 아무래도 국민의당은 호남을 배경으로 하는 또 정당이고 이낙연 지사야말로 전남 지사를 하고 그쪽 국민의당 의원하고도 관계가 굉장히 좋거든요. 누가 지도부가 돼도 또 잘 풀어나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현수 기자, 박지원 대표도 박지원 대표지만 정작 안철수 후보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오늘 안철수 후보가 해단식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이제 박지원 대표 이제 퇴진하고 나면 당이 어떻게 될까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사실 대선이나 이런 큰 선거에서 패배를 하면 당내 재편은 뭐 어쩔 수 없는 숙명이기도 한데요. 당연히 당내 권력 재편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안철수 후보 정계를 은퇴할 것이냐, 뭐 아니면 다시 도전할 것이냐 여러 이야기가 많았는데 구체적으로 언급은 하지 않았고요. 다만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다라는 말을 했고 기자들이 어떤 행보를 할 것이냐, 당권에 도전하느냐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요. 딱 한 가지 대답만 했습니다. 당분간 재충전의 시간을 갖겠다. 이렇게만 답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국회 소식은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